오케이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바로 이 카피바라와 함께 라이벌을 해볼 겁니다. 라이벌. 어, 뭐하지? 바로 아레나 가죠. 카...
다면 아니, 상대 오토 두 명인데 이거 맞는 건가?
얼음광선으로 처리해버리겠습니다.
아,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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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았어.
일로와.
오, 살려주세요.
슉! 잉! 수고링.
이거나 먹어라.
아, 리볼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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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볼버.
칼찌, 아이.
컷! 민준이가 지금 subspace trap mine이랑 이- 이런 거 다 지금 가지고 있어서 애들이 지금, 아, 진짜.
정신을 못 차리겠는데요?
아, 제가 리볼버에 좀 특색이 있는.
근데 세레바가 아주 삐까번쩍한 성운 캐를.
제발 안돼. 얼음총으로 날먹 그, 들어가겠습니다. 어디 있니? 잉. 아. 잉. 잉. 그냥 주먹으로 죽여버. 어, 뭐야?
<laughs> 오, 바로 구독을 하러 가야겠.
근데 두, 그,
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
겉.
오,
아, 저, 전판에 오토임한테 좀 발리긴 했었는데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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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뭐야, 뭐야.
근데 걔네들이 좀 인성이 좀 안 좋아가.
야, 애들 뭐야.
아! 엑스건?
아니, 아니.
쩌나! 쩌나! 어디서 medkit을 쓰려고! 에오!
<laughs> 티빙을 일단은 해주신
Teabagging은 저 못 참지. 잉. 뭐야?
버블 얼음.
아, 뭐야!
오,
어우, 씨, 죽을 뻔했어요.
분명한
어어어어.
제가 일 대일로 이제 단검을 배워봤습니다. 진짜 그때 너무 영광이었는데 그때 정신 팔려가지고 사진을 못 찍었어요. 사천구백구십구 로벅스를 보면 키카타나 하나에다가 스킨케어 쓰리 하...
네, 저 튕긴 것 같아요. 살려주세요.
예?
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라 저 지금
아, 그러겠네요. 지금 그럴 수 있겠네요.
아니, 폭동방패 바로 들어버리고 그냥 헤헤헤헤 헤헤.
<laughs> 하감씨 그 폭동방패 V키 누르면 폭동방패 돌리는 거 아세요?
예? 뭐야? 어, 뭐야? 뭐야?
그죠?
어! 어!
약간 하감씨
안돼 안돼 안돼! 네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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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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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eabagging!
La vida es un carruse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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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arrusel,
La vida, la vida es un carruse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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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arrusel.
La vida es un carruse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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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arrusel. La vida es un carruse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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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arrusel. La vida, la vida es un carrusel, carrusel.
휴.
아, 진짜.